사랑하는 주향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병철 목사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주신 하나님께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 된 은혜를 누리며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복된 날이 되길 바랍니다. 2월 18일 금요일 주만나는 이 세상은 영원하지 않다란 제목으로 본문은 창세기 19장 12절에서 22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의인 10명이 있다면 소돔성을 멸망시키지 않겠다고 하셨는데 소돔성에는 의인 10명이 없었습니다. 롯을 방문한 천사들은 소돔이 얼마나 악한 도시인 줄 체험했고 하나님의 심판은 즉각적으로 시행이 됩니다. 그러나 천사들은 롯과 그 가족들을 구원하려고 하지만 상황 파악을 못한 롯은 지체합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자비를 베푸셔서 그들이 안전하게 피할 수 있도록 심판을 미룹니다. 하나님의 자비가 얼마나 큰지를 보여줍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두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심판은 반드시 있습니다. 12절과 13절에 보면 그 사람들이 롯에게 이르되 이외에 네게 속한 자가 또 있느냐? 네 사위나 자녀나 성중에 네게 속한 자들을 다 성 밖으로 이끌어내라. 그들에 대한 부르짖음이 여호와 앞에 크므로 여호와께서 이곳을 멸하시려고 우리를 보내셨나니 우리가 멸하리라고 합니다. 천사들은 롯에게 소돔이 곧 멸망할 것이므로 가족들을 데리고 떠날 것을 명합니다. 그들에 대한 부르짖음이 여호와 앞에 크다는 것은 그만큼 소돔이 불법과 폭력이 만연한 사회였기에 더 이상 심판이 될 수 없음을 보여줍니다. 14절에 보면 롯이 나가서 그 딸들과 결혼할 사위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 성을 멸하실 터이니 너희는 일어나 이곳에서 떠나라 하되 그의 사위들은 농담으로 여겼더라고 합니다. 롯은 예비 사위들에게 소돔의 멸망할 것이라는 사실을 알리고 함께 떠날 것을 권유했지만 그들은 농담으로 여기고 믿지 않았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지금까지 잘 살아왔는데 갑자기 심판이 임한다고 하니 허무맹랑한 소리로 들리는 것이 당연합니다. 농담으로 해당하는 히브리어 차하크는 비웃다, 희롱하다는 뜻으로 롯의 사위들이 장인어른의 말에 귀 기울이지 않고 그 말을 단지 조소와 건성으로만 대하였음을 말합니다. 롯이 사위들에게 아무런 영향력을 미치지 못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구원의 메시지를 들을 줄 아는 영적인 귀는 아무나 가질 수 없습니다. 노아 홍수 때에도 소돔과 고모라 때에도 그랬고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시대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부활 승천하신 예수님은 반드시 재림과 심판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신앙이 없는 사람들은 이 말씀을 믿지 않고 우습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심판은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때 갑작스럽고 분명하게 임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더욱 깨어 그날을 준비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세상 것에 미련을 두어서는 안 됩니다.
롯은 천사들이 말을 믿긴 했으나 떠나기를 머뭇거렸습니다. 그러자 동틀 때 천사가 롯을 재촉하여 이르되 일어나 여기 있는 네 아내와 두 딸을 이끌어내라. 이 성의 죄악 중에 함께 멸망할까 하노라고 합니다. 사태를 파악하지 못하고 꾸물대는 것이 답답한 천사들은 롯 부부와 딸들의 손을 잡아 인도하여 성 밖으로 인도합니다. 이 일이 동틀 때 일어난 것을 보니 롯이 강제로 끌려 안전한 곳까지 나오는데 하루가 걸린 것입니다. 하나님은 롯의 가족에게 자비를 베푸셔서 강권적으로 구원하셨습니다. 천사들은 성 밖에 있는 롯에게 뒤를 돌아보거나 들에 머물지 말고 산으로 도망하여 멸망을 면하라고 지시합니다. 그런데 롯이 뜻밖에도 천사들이 말한 산까지 도망할 수 없고 자신의 생명을 보존할 수 있는 작은 성인 소알로 피신하게 해달라고 요청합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산보다 자신이 정한 곳이 더 안전하니 그곳으로 가게 해달라고 요청합니다. 하나님은 롯을 구하기 위해서 천사들을 보내셨는데 아직도 자신이 보호받지 못할 것을 우려합니다. 불신은 사람을 소심하고 비참하게 만듭니다. 하나님은 롯의 요청을 받아주셨고 소돔의 심판을 롯이 피하기 전까지 미루셨습니다. 불완전하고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면서 떼만 쓰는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은혜가 가히 상상을 초월합니다. 하나님은 세상에서 종노릇 하고 있던 우리에게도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롯처럼 썩어지고 멸망할 세상에 미련을 둘 때가 많습니다. 출애굽한 백성처럼 애굽 생활을 그리워할 때가 있습니다. 결국 없어질 세상의 것에 미련을 두지 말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이 땅에서 순례자로 살아가길 바랍니다.